那个小的可以，小的可以。
<laughs>
漂亮。
안녕하세요. 우와! 우와!
一个人跳吗？对了，这拍照肯定超好看的。哎，那个小的可以，小的可以。它闪光灯以后，那个雪花大爷在这。
什么？嗯。
好累啊，好累啊！
<laughs>
这个边边很滑，小心点。拍着了吗？拍着了吗？
비디오.
Oh my god！
<laughs>
漂亮。它不是光腿，好像没有光腿。
오.
还挺好看的呢。嗯。会。这是什么？这是什么？不认识。云。会。
这个很少，好像好
不是，你俩挨近一点，挨近一点，你俩太远了。
看到吗？这条线，这条线啊，这条线，
어머, 이거 왜 이래? 근데 얼굴이 안 나와. 눈이
보이세요?
어머. 묻어가지고.
이렇게?
어때?
저.
영상이야?
영상. 한 번만 다시.
야!
한 번만 다시.
다시 할게. 우와! 우와!
아, 근데 진짜 다 안 뭉쳐지는 눈이다.
잘 안 뭉치는 눈이긴 하다. 야, 그래도 커진다. 이팽이다. 안녕하세요.
나 사진 보내줘.
네.
해장 것 같다, 우선.
진짜. 무슨 리조트 온 것 같아.
시장 썰매장 분위기가.
맞아.
그리고 약간 눈도 조금 큰 게.
인공눈 같은 느낌. 온 세상이 맛있어?
맛있어. 초콜릿 맛있겠다. 눈 오는 날 1차예요. 수업 너무 가기 싫다. 이것을 샀다요. 얍.
가을
야, 나 들어 눕고 싶어.
겨울 동화 그게? 이름 뭐더라?
몰라.
겨울 연가 가을 동화.
안녕하세요. 인터뷰 나왔는데요.
안녕하세요. 아따 맞추어 질겠습니다. 예.
언니 이거 빼도 돼? 들어가. 우와! 우와!
우리 눕죠?
야, 근데 이게 앞에 하나도 안 보여.
하나 둘 셋 하면 웃는 거야.
하나, 둘, 셋.
이렇게 또 움직여줘야지 언니. 어?
야.
뭔데?
아, 여기 나올 거야. 바보 아니야?
왈라마.
엄마? 됐다. 기울어짐?
뭐 찍는데? 사진 위에 사진.
영상입니다.
하트. 이렇게 눈사람샷. 야호. 이렇게 또 앉아서 나란히 또 앉고. 야호.
야, 좀 뒤로 올려봐. 배경이 잘 안 보여.
멀리.
잠깐만.
아유, 머리카락.
머리카락. 이거.
어.
그냥 그 정도. 야, 네가 던져. 언니가 던져. 야, 어제 나 못 던지더라.
내가 던질게.
어, 언니가 던져 그럼. 아니, 이걸로 던져야지. 맞아야 돼.
그래.
아, 누구한테 맞는 거야?
자, 이렇게 이렇게.
어, 네가 던져가지고.
하나, 둘, 셋.
아, 아무도 안 맞았지.
비스듬히 같다. 비스듬히. 아무도 안 맞았어?
어.
오. 야, 눈 진짜 그만이 온다. 야, 눈 오는 브이로그 만들어야겠다. 우와. 미끄러. 어. 이 하트는 씨.
진짜 이거 하트 맞나요?
와, 눈 진짜 많아.
언니도 사진 찍어. 언니 찍어.
영화 속 같아. 두 다리. 우와, 눈 농장 사람 개 많아. 그치.
你找到就这个，就用这个。不用，不用啊！
<laughs>
你看在旁边那个点那个音乐那个。